이걸 모르고 늙으면 진짜 후회합니다. 평생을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가족 먹여 살리고 자식 대학 보내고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렇게 30년, 40년을 달려왔죠. 그런데 말입니다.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는데 낯선 사람이 서 있더라고요. 내가 누구지? 나는 뭘 좋아하지? 나는 뭘 하고 싶었지? 다 주고 나니까 정작 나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걸 그제야 알게 됩니다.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그때 좀 더 나를 위해 살걸. 이제라도 뭔가 해야 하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 괜찮습니다. 저도 그랬고 우리 모두가 그랬습니다. 오늘 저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꼭 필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남은 10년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요. 혹시 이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께 진심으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 위로가 되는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인생의 전반전이 누구를 위해 사는 시간이었다면 후반전은 나를 위해 배워야 하는 시간입니다. 우린 그걸 너무 늦게 배웁니다. 젊을 때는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회사와 세상을 위해 달려왔죠. 아침 일찍 일어나 밥 짓고, 출근하고, 야근하고, 주말에도 일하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뒤돌아보면 정작 내 이름으로 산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내가 좋아했던 음악, 가고 싶었던 여행, 하고 싶었던 공부. 언제부턴가 전부 나중에로 미뤄졌죠. 나중에 여유 생기면 해야지. 은퇴하고 나서 해야지. 자식들 다 키우고 나서 해야지. 그런데 그 나중이 어느새 지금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부터는 미루면 안 됩니다. 나를 위해 사는 법을 배우기엔 지금이 가장 적기예요. 아니, 지금이 마지막 적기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젊을 땐 너무 바빠서 나를 돌아볼 시간이 없었어요. 이제는 시간이 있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마음이 허하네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감정입니다. 우리 세대는 늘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거든요. 부모님을 위해, 배우자를 위해, 자식을 위해. 그런데 이제 세상이 조용해지니까 비로소 나라는 사람이 얼마나 낯선지 알게 되는 겁니다. 그 낯설미 바로 후회의 시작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후회는 늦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후회는 이제 시작하라는 신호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지난날의 자신을 용서하는 겁니다. 그땐 왜 그랬을까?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그때 그 선택만 안 했어도. 이런 말 하루에도 수십 번 떠오르죠. 하지만 진실은 간단합니다. 그때의 나는 그 순간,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했던 겁니다. 후회는 잘못이 아닙니다. 후회는 배움의 흔적이에요. 그 흔적이 남았다는 건 내가 여전히 더 나은 나를 꿈꾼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 흔적 위에 새로운 하루를 쌓아야 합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단 한 문장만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나았다. 그 문장이 하루하루 쌓이면 어느 날 후회는 감사로 바뀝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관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좋은 관계보다 평온한 관계가 더 중요해집니다. 젊을 땐 친구가 많으면 행복하다고 믿었죠. 모임에 빠지면 왠지 소외된 것 같고 사람들 사이에서 웃고 떠들어야 행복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관계가 많을수록 마음이 복잡해진다는 걸요. 얼마 전 어느 68세 어르신이 그러시더군요. 이젠 사람 많은 자리가 피곤해요. 차라리 혼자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마음이 편하네요. 그분의 말이 처음엔 외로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말이 이해됐습니다. 우리가 나이 들수록 찾아야 하는 건 사람이 아니라 평화입니다. 옛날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고슴도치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이 서로 모여 체온을 나누려 했대요. 그런데 너무 가까이 가니까 서로의 가시에 찔려서 아팠죠. 그렇다고 너무 멀어지니까 추워서 견딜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고슴도치들이 찾은 답이 뭐였을까요? 바로 적당한 거리였습니다. 관계도 똑같습니다. 너무 가까이 가면 서로의 가시에 찔리고 너무 멀면 마음이 식어버리죠. 그래서 진짜 지혜는 이 적당한 거리를 아는 겁니다. 가족도 친구도 심지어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거리가 있어야 관계가 오래갑니다. 왜 요즘 전화 안 해? 왜 자주 안 와? 이런 말 하고 싶을 때가 있죠. 하지만 그 말 한마디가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리움은 거리에서 자라고 집착은 가까움에서 자랍니다. 오늘 하루 연락을 미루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건 외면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쉬고 싶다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이 편해야 관계도 편해집니다. 기억하세요. 평화는 관계 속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평화는 거리 속에서 자랍니다.
관계에서 한 걸음 물러서는 건 포기가 아니라 오히려 그 관계를 지키기 위한 지혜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관계에서 거리를 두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비교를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 비교하며 살아왔습니다. 어릴 땐 성적을 비교하고, 청년 땐 직장을 비교하고, 중년엔 자식을 비교하고, 이제는 남의 노후까지 비교하죠. 저 사람은 자식이 자주 찾아온다던데. 나는 왜 이렇게 혼자지? 저 집은 손주가 셋인데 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하지만 비교는 우리를 더 외롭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비교는 결핍의 렌즈로 세상을 보기 때문이에요. 비교를 하면 내가 가진 것은 작아 보이고 남이 가진 것은 커 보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그 누구의 인생과도 다릅니다. 속도가 다르고 계절이 다르고 풍경이 다릅니다. 봄꽃이 여름꽃보다 아름답지 않은 건 아니죠. 그냥 피는 시기가 다를 뿐입니다. 한 노신사가 일기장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젊을 땐 남보다 빨리 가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남보다 오래 걷고 싶다. 그 한 문장 속에 인생의 진실이 있습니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삶의 속도가 내 것이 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때문에 비교가 더 심해졌어요. SNS 열면 남들은 다 행복해 보이죠. 여행 가고 손주 만나고 맛있는 거 먹고. 하지만 그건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니라 일부입니다. 사람들은 좋은 것만 올리거든요. 오늘만큼은 SNS 대신 당신의 일기를 펼쳐보세요. 남의 하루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기록하는 하루로 바꿔보세요. 그게 바로 두 번째 원칙입니다. 비교 대신 기록. 비교가 불안을 키운다면 기록은 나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한 가지만 적어보세요. 오늘 날씨가 좋았다. 커피가 맛있었다. 몸이 아프지 않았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기록들이 쌓이면 어느새 당신의 삶이 얼마나 풍요로웠는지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교를 멈추고 나면 또 하나 중요한 게 남습니다. 바로 독립입니다. 노후의 불안은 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진짜 불안은 내 삶을 누군가에게 맡겼을 때 시작됩니다. 자식이 알아서 해주겠지. 남편이, 아내가 챙겨주겠지. 그 기대가 커질수록 마음은 점점 약해집니다. 당신의 인생은 누구에게도 위탁할 수 없습니다. 평화는 스스로 책임질 때 온다는 걸 기억하세요. 얼마 전 한 사연을 들었습니다. 80대 어머니가 자식에게 모든 재산을 넘기고 세상과 단절된 채 찜질방에서 몇 년을 보내셨다고요. 그래도 자식인데, 내가 낳은 자식인데, 그 믿음이 가장 큰 상처로 돌아왔던 겁니다.
이건 자식을 미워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랑하되 의존하지 않는 법을 배우자는 겁니다. 사랑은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서로의 독립을 지켜주는 겁니다. 부모도 독립이 필요하고 자식도 독립이 필요합니다. 엄마, 나 바빠. 요즘 일이 많아서. 이 말 들으면 서운하죠. 하지만 그건 자식이 나쁜 게 아니라 자식도 자기 인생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랬잖아요. 젊을 때 부모님한테 자주 못 갔던 것처럼요. 이제는 경제적 독립보다 더 중요한 감정의 독립을 준비해야 합니다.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나를 알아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자식이 안 오면 어때요? 내가 나 자신과 함께 있으면 되죠. 친구가 연락 안 하면 어때요? 내가 나를 친구로 대해주면 되죠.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다면 그건 아직 나 자신과 친해지지 못한 겁니다. 오늘부터라도 나와 친해지는 연습을 해보세요. 혼자 차 한 잔 마시면서 오늘 하루 수고했어. 이렇게 나한테 말 걸어보세요. 그게 진짜 독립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독립을 지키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루틴입니다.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대단한 목표가 아니라 단단한 루틴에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뜰 때 창문을 열고 오늘도 괜찮다 한마디 하세요. 그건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내 마음의 온도 조절이에요. 하루에 커피 한 잔이라도 내 손으로 정성껏 내려보세요. 인스턴트 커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그 5분 동안 나를 위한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 5분이 하루 전체를 바꿉니다. 그리고 일기를 써보세요. 일기는 어릴 때나 쓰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일기는 나이 들수록 더 필요한 겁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웃었던 일 한 가지. 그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할머니 한 분이 매일 쓴 일기장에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오늘은 아무도 만나지 않았지만 하루 종일 사람 냄새가 났다. 혼자여도 따뜻한 사람. 그게 진짜 성숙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가져보세요. 그림, 음악, 원예, 글쓰기. 뭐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몰입 그 자체가 행복이라는 거예요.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걸 배워? 이 말, 이제 버리세요. 배움의 나이는 없습니다. 배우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70대에 그림을 시작한 분도 있고 80대에 피아노를 배운 분도 있습니다. 시작이 늦었다고 후회하지 마세요. 시작하지 않는 게 진짜 후회입니다. 루틴은 하루를 지탱하는 작은 기둥입니다. 그리고 그 기둥들이 모여 당신의 남은 인생을 단단히 세워줍니다. 아침에 창문 열기, 커피 한 잔 내리기, 일기 한 줄 쓰기, 산책 30분 하기. 이런 작은 루틴들이 모이면 어느새 당신의 하루가 빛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걸 하는데 가장 큰 방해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나이에 대한 의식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거래? 이제 늙었는데 뭘. 이 말, 이제 버리세요. 나이를 의식하는 순간 삶은 멈춥니다. 어느 70대 여성이 말했습니다. 나이 들고 제일 좋은 건 이제 남 눈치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젊을 땐 남들 시선이 신경 쓰였죠. 저 사람이 날 어떻게 볼까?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까? 하지만 이젠 달라요. 세상이 뭐라 해도 내가 좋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나이는 그냥 숫자일 뿐입니다. 진짜 나이는 마음의 온도예요. 70살이어도 새로운 걸 배우고 도전하는 사람은 젊게 삽니다. 40살이어도 이제 늙었어 하며 포기하는 사람은 늙게 살죠. 새로운 걸 배우는 사람은 늘 젊게 삽니다. 왜냐면 배움은 마음을 깨어있게 만들거든요. 이 나이에 유튜브를, 이 나이에 영어 공부를? 네, 하세요. 나이는 핑계가 아니라 오히려 지금이 가장 좋은 시작점입니다. 젊을 땐 너무 바빴잖아요. 이제는 시간이 있습니다. 젊을 땐 남 눈치가 보였잖아요. 이제는 자유롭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진짜 나로 살 수 있는 최고의 시간입니다. 나이를 핑계 삼지 마세요. 나이를 무기로 삼으세요. 나 이 나이에도 이렇게 해낼 수 있어. 이게 진짜 멋진 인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을 산다는 겁니다. 70대의 한 신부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과거에 갇혀있는 사람입니다. 지금을 사는 사람은 두렵지 않습니다. 과거를 후회하느라 오늘을 놓치지 마세요. 미래를 걱정하느라 오늘을 버리지 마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당신의 하루엔 오늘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후회는 과거를 붙잡는 손이고 감사는 현재를 안는 손입니다. 지금 그 손을 바꿔 잡으세요. 그때 그랬어야 했는데 왜 그 선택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때의 나는 최선을 다했어. 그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어. 후회를 감사로 바꾸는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과거가 짐이 아니라 자산이 됩니다. 이제는 남을 위해 살던 시간을 나를 위해 돌려줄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지금이 진짜 나로 사는 시작점입니다. 오늘 이 6가지를 마음에 담아보세요. 1. 관계에 적당한 거리를 두고 2. 비교 대신 기록을 하고 3. 의존 대신 독립을 선택하고 4. 나만의 루틴을 만들고 5. 나이를 의식하지 않고 6. 후회 대신 지금을 산다면 그 어떤 외로움도 두렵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산다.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다음 10년을 바꿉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따뜻한 이야기 계속 들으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이 영상이 끝나면 오늘 나를 위해 한 일을 한 가지 떠올려 보세요. 커피 한 잔 마신 것도 좋습니다. 산책 10분 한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나를 위해 1일차 시작했습니다. 그 한 문장이 이 채널의 또 다른 누군가에게 용기가 될 겁니다. 당신의 인생, 이제는 당신이 직접 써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